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5분 말씀 하루 묵상 최현오목사입니다. 민수기 13장 32절 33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라. 자, 이스라엘은 드디어 가나안 땅 바로 앞에 바란 광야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에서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에 12명의 정탐꾼을 보냈습니다. 그들이 가서 살펴본 땅은 정말 기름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 준비하신 땅이 얼마나 아름답고 좋은 것인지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 정탐꾼들은 그 땅에 살고 있던 거주민들의 크가 얼마나 큰지, 그 성읍이 얼마나 견고한지 거기에 마음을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여기 33절에 보니 거기서 네피림 후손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네피림은 노아 시대로부터 유명한 거인족으로 정복과 수탈을 일삼았던 아주 흉포한 족속들이라고 합니다. 문제는 그들이 이미 사라지고 없었다는 것입니다. 전설 속에 등장하는 사람들 뿐이었습니다. 있다 해도 그 땅의 모든 백성이 그와 같은 장대한 체격을 가진 것은 절대 아니었습니다. 소수의 거인 아낙 자손을 보고서 이처럼 겁에 질린 것이지요. 그런 그들을 보았을 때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자신들이 메뚜기처럼 작고 초라하게 느껴졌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을 덮친 공포감, 무력감을 엿볼 수 있지 않습니까? 사실 우리 인간은 자기 자신과 주변 상황을 제대로 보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고 합니다. 사탄이 우리 마음을 흔들어 놓고 우리를 하나님에게서 떼어놓으며 우리 믿음을 앗아가려고 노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세상의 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그 배후에 사탄이 도사리고 있어 속삭이고 있음을 잘 분별해야 하는 것이지요. 우리는 오히려 하나님의 시각으로 세상과 우리 앞에 당한 상황, 그리고 우리 자신을 보도록 힘써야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일 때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소리에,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는 것은 잘못된 평가로 우리 자신을 세뇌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고 지금도 다스리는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그 안에 우리도 지으셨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가장 좋은 것을 준비하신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도록 힘써야 합니다. 사실 하나님의 시각으로 볼 때 우리는 죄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십자가를 준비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자녀 삼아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각으로 볼 때 이제 우리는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밑에 나아갈 때 우리는 이제 죄인이 아닙니다. 어떤 상황이 앞을 가로막고 있습니까? 어떤 상황 때문에 염려하며 두려워하고 계십니까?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마십시오. 오히려 더욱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이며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역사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에 찾아오셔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자녀 삼아주신 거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의 눈을 바꾸어 우리의 마음을 돌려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고 하나님의 마음 갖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속삭이며 우리에게 두려움을 심어주고 우리에게 염려를 심어주는 사단의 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도록 우리 마음과 생각을 주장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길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